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예!
부라더 맞나?
이제 생각났어?
부라더 맞나?
건배! 자. 어.
근데 그 이제 여론조사가 여론 만든다 또 이런 게 있는데 또 그걸 보고 우리 지지자들이 힘이 빠질까 봐 좀 걱정이에요.
음, 음. 음.
이렇게 되면 아, 어, 대세는 이렇구나 하고 그 대선 이후에 수습되지 않은 마음으로 그냥 투표를 안 하고 그냥 포기하실 것 같아서.
난 경기도는 이긴다고 보는데
김동연 지사는 이재명 대표에게 붙어 지사가 된 사람이다. 사법 리스크를 운운하는 것은 배은망덕하다.
이거 하나만 분명하죠.
예.
제가 선거에서 졌으면은 배은망덕이었을지 모르죠.
음.
선거에서 이기면 보답한 거죠.
음.
만약에 천재지변 일어나가지고 잘못되면은요. 하나하나 어떤 사람들 이런 생각들 할 거예요. 와, 내가 그날 왜, 왜 안 나갔지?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투표는 꼭 하셔야 돼요.
음,
특히 저기 박빙 지역에 계신 분들, 경기도, 인천, 서울 반드시 꼭 투표하셔서 우리 저기 송영길 후보가 만약에 지더라도 박빙으로 져야 어 박빙으로 져야, 왜냐하면 이게 줄투표를 하기 때문에요.
음. 서울, 네. 서울. 유능한 시장 송영길.
사람들이 그 송영길을 찍고 나서 오세훈 할 때는 밀릴지언정 박빙인 그 구청장 선거에서는 그것 때문에 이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나가셔야 돼. <laughs> 우리 저 정상회담 쪽에 바쁘실 테지만 보셨어? 정상회담 이렇게 하는 거?
아, 네네. 뉴스로 봤습니다.
아, 왜 이렇게 후져졌지? 의전도 그렇고 그림도 되게 구닥다리식으로 보이고, 그리고 왜, 아, 이거 주신 거구나.
어, 네네.
예, 고맙습니다.
경기도민이시지만.
<laughs> 아무튼 뭐,
그 오일팔, 오일팔 민주화 운동 기념식 때 윤석열 대통령이 장관이랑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막 데리고 내려갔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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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기념식에 좀 의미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어쨌든 이제 보수 대통령으로는 이렇게 참석을 해서 뭐 그 임을 위한 행진곡도 제창을 하고. 근데 그때 보면 옥의 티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 임을 위한 제, 그 행진곡을 부를 때 사회자가 손을 맞잡고 부릅시다라고 멘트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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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진곡, 예,
근데 그 노래가 원래 그렇게 부르는 노래가 아니잖아요.
오, 그러니까 미리 짰구나.
그러니까 요렇게 주먹을 쥐고 흔들면서 부르는 노래인데 그렇게 멘트를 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그 사전에 좀 뭐 확인을 안 했나?
음,
준비가 좀 제대로 안 됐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화면을 보면 그 대통령 있는 쪽은 이렇게 손을 맞잡고 불러요. 근데 또 저쪽 구역에서는 이렇게 부르고 있단 말이에요.
어, 어, 어,
근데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네.
뜨거운 맹세.
어쨌든 대통령이 참석한 기념식인데 그렇게 좀 통일되지 않은 모습이 보이니까.
음. 아, 이거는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고, 그 부를 때 기본적으로 자세들이 있는 건데 그건 이, 이렇게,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닌데.
음.
아,
그러니까 그거를 왜 공식 행, 행- 공식 기념식인데 그걸 왜 이렇게 체크가 안 됐을까?
그건 뻔하지. 아, 체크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거 하기가 뻘쭘한, 이거 안 해본 사람 못 해요. 이거 나가서 저도 예전에 그 대학 때 처음 저기 선배들한테 끌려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 어, 이거 되게 뻘쭘한 거야.
음,
이거 하는 게 이게 내가 무슨 뭐, 뭐 아무것도 아닌데 뭐 이게 이렇게 하고 하니까 근데 몇 번 해야지 익숙해지는데 그 사람들은 그 친구들 동료들 그거 하고 있을 때 그 저기 도서관 아니면 최루탄 냄새 나면 집에 가서 독서실 가서 공부했는데 예, 그렇지.
음, 음. 술 마셨겠죠. 공부 안 했으니까. <laughs> 시험에 그렇게 오래 봤.
윤희숙 같은 사람은 돌멩이나 집어던지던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니까 그게 뻘쭘해서 그랬을 거예요.
음.
자, 오늘 기령 씨 이렇게 왔는데 첫 잔 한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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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여기 타면서 제가 날라와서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십시오.
네. 아유, 뭐, 괜찮습니다.
지금 뒤에 난리인데 제가 털어주면 이 앞에 이사님이 화낼 것 같아가지고 예, 그냥 내려앉게 놔둘게요.
네네. 아유, 네.
네, 까만 거 입고 온 본인이 잘못이지 뭘.
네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천천히 드셔.
네.
음.
음.
아, 아 역시 보해가 맛있어. 안주, 안주 드십시오.
네.
안주. 여기, 여기 양평 참외가 맛있어. 음. 음. 자, 그러면 기령 씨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 듣기 전에 오늘 음, 기령 씨 어, 음식부터 제가 준비를 할 테니까 내가 왔다 갔다 해도 편하게 그냥 다 듣고 있으니까 얘기하면 돼요.
제가, 음, 말씀하세요. 네네. 네. 제가 그 와이티엔 들어가기 전에 케이비씨 광주방송에서 한 일 년 정도 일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광주방송에 일 년.
네, 그래서 광주에서 일 년 살았는데 그때 보해를 진짜 많이 마셨어요.
음. 그때 이, 이거 나오기 전에.
네, 네. 이거 나오기 전에 그냥 보해에서 나온 술을 많이 마셨는데 그
음, 음. 퀄리티가 높아.
그때쯤에 그 과일 소주가 엄청 유행이었어요.
음. 어.
뭐 유자 소주, 뭐 이런 자몽 소주 이런 게 엄청 유행이었는데 그때 보해에서 원래 복분자가 유명하잖아요.
음. 음. 보해 복분자. 어.
근데 그 복분자 그 붉은색 병에 들어있는 복분자 말고 보해 소주에서 그런
어. 어. 음.
그 유행에 따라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네, 복분자 소주를 만들었거든요.
과일주? 과일, 과일주 같은 거? 음.
근데 그게 엄청 엄청 맛있었어요.
보해가 술 잘 만들어요.
그래서 그때 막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그거 구하기 힘들다던데 엄청 먹어보고 싶다.
물이 좋아서. 음.
근데 그 복분자 소주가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이름이 기억 안 나네.
기억 안 나면 뭐 그냥 복분자라고 하지 뭐.
아시는 분들 있나?
아무튼 뭐, 예.
댓글로 남겨주시나?
예, 보에 거기 옛날에 뭐 과일 섞은 술? 그거 기억나?
복분자, 복분자.
보에는 그냥 복분자인데? 그 다른 복분자가 있었어?
그 복분자 말고, 그 복분자 말고 복분자 소주가 또 있었어요.
어. 그랬어?
네.
되게 뭘 하면 끝까지 알아야 되는구나.
네.
어, 막 이거 이거 다 해결 못하면 막 승질나고 막 이러지.
아, 이름이 뭐였지?
어, 생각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네네.
첫 번째 우리 귀령 씨 위한 안주 생막창입니다.
<gasps> 맛있겠다.
생막창을 우리 귀령 씨한테 거줄 테니까.
저 너무 배고파요.
어, 아 정말? 아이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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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세 댕기느라고 저기 밥도 못 먹겠 못 먹겠네.
네.
가만. 귀령 씨는 저기 주량이
아, 부라더, 부라더 맞나?
이제 생각났어?
부라더 맞나? 부라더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부라더였나? 근데 그게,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 이제 안 파나?
아, 브라더라고 하자. 어, 어.
단종됐나?
그래, 브라더로 해요.
네.
이제 됐어 이제? 어.
<laughs> 그만 얘기할까요?
아 이제 해결됐어. 아 이게 브라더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요 정도 붓고. 자, 그럼 귀령 씨는 그러면 저기 어, 원래 아나운서들이 다 지방방송에서 경력을 쌓고 저기 서울로 올라오잖아요.
음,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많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요즘에 워낙에 저기 재원들이 많으니까.
음,
그러면은 그 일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된겨? 몇 년도에 방송 시작했어?
저 광주는 이천십오 년부터 했고요.
음.
와이티엔은 이천십육 년에 들어갔으니까 네, 육 년 근무하고 그만뒀죠.
아, 바로 들어갔네. 어. 오래 했구나, 와이티엔에서.
그때 한번 뵀었어요, 와이티엔에서.
어. 그러니까 나 그때 와이티엔 뉴이저 나갔지.
정장 입고 <laughs> 나오셨잖아요.
어, 아, 나 진짜 나와달라 그래가지고, 저기 그 있어. 저기 은지 피디라고.
어,
나와달라 그래가지고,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하는 피디가 전화 가가지고 갔지.
음,
갔는데 이제 저기 변상호 앵커하고 둘이 앉아갖고 뭘 얘기, 내가 뭘 얘기를 해. 그래서 물어보길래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지. 변상호 앵커 잠깐 머뭇머뭇거리더라고. 말이 좀 셌어 내가. 뭐 내가 말 가릴 것도 없고 뭐 그렇잖아요.
음,
그리고 보통의 평론가들은 이렇게 말 이렇게 기, 길게 느리잖아.
음.
느릴 게 뭐 있어. 할 말만 뚝 했지. 그래갖고 왜, 왜 그러세요? 그러면 아, 아닙니다. 다음 질문 넘어갈까요? 예, 말씀 다 하셨어요? 다 했죠? 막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해서 했던 기억이 있고. 그때 귀령 씨가 그, 거기 화면 전환할 때 오늘의 단신 뉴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브리핑 같은 거 하고, 어, 그랬었지, 그랬었지.
어, 네네. 네네.
어, 그때 먼, 먼 발치에서 봤지?
어, 네, 그쵸.
어, 어, 그, 그때 첫, 내 첫 이미지가 어땠어요?
인사는 드렸죠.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어, 이미지가요?
어, 브라더였어?
<laughs> 아니, 근데 뭐, 첫인상이라고 하기에는 저 어렸을 때 티비에서 많이 뵀었으니까.
아, 이게 슈퍼스타 보니까 막 저 설레고 그랬구나.
근데 뉴스에서 뵈니까 또 신기하긴 했어요.
어,
그 와이티엔 채널에서 보기에는 사건, 사고가 아니면은, <laughs>
음. 아, 사건, 사건도 많이 났지, 내가.
사건, 사고가 아니면은 이렇게 볼 일이 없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직접 그 나와서 뉴스의 평론 때문에 출연을 하셨던 거니까 되게 신기했어요.
어, 나, 어, 나도, 나도 요즘 자꾸 시사 프로에서 부르는 게 당황스러워.
재밌었고. 어, <laughs>
뭐 이렇게 흘러왔으니까 뭐 이렇게 가는 거지 뭐. 귀령 씨도 사실은 그렇게 저기 아나운서 하다가
음,
어느 날 갑자기 캠프로 들어갔어요?
네, 어느 날 갑자기 들어갔죠.
어, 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시게 된 거야? 그 쉬운 결정 아닌데, 그거.
어,
와. 그러니까 서, 이 정치판이고 그렇고 선거판도 그렇고, 누, 그, 저기 뭐, 되게 의리 없거든.
아, 세상이 저를 부르던데요.
어?
세상이 저를, 시대가 저를, 이재명 후보가 저를 부르던데.
그래서, 아, 이재명 후보가 불렀어.
네.
그래서 얼마나 고민했어요?
어, 솔직히 그렇게 길게 고민하진 않았어요.
음. 정말? 원래 그, 저기, 정치적인 성향이 좀 있었구나.
근데 뭐, 뉴스 앵커로서 일을 했으니까 뭐, 생각은, 개인적인 생각은 가질 수 있지만, 뭐, 그거를 뉴스 앵커로서 막 이렇게 드러낼 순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조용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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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지, 그건. 어, 어. 있다가, 얘라 이거다. 귀령 씨 나이가
저 서른넷이요. 팔십구 년생.
서른네.
네.
그러면 지를 때 됐네. 지를 때 됐어. 예, 아빠 꿀꿀님, 대한민국 과거나 현재나 변한 게 없음. 군인 시대에서 검찰 시대로 바뀐 것뿐.
그리고 개인적으로 고민이 많던 시기였어요.
어. 왜?
그 이제 서른셋에서 서른넷 될 때 이 회사에서 내가 과연 얼마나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저기 와이티엔은 정권이 바뀌면 예전에 뭐 노, 노종면 기자 뭐 있을 때 그, 그때는 모르겠지만 정권이 바뀌면 또, 또 완전히 저기 방향이 바뀌어 버리니까.
어, 근데 그런 것보다 그 노종면 선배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 노종면 선배가 파업을 그때 굉장히 열심히 참여하셔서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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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와이티엔이 이명박 정부의 낙하산 사장 때 파업을 크게 했고 그때 이제 파업 대체 인력으로 앵커를 프리랜서로 뽑기 시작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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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앵커들이 파업에 참여하니까 뉴스를 진행할 사람이 없으니 회사에서는 어쨌든 화, 화면이 계속 돌아가게 해야 되니까 앵커를 프리랜서로 채용을 하기 시작을 해서 근데 그렇게 써보니까 좋은 거죠.
음. 어.
회사 말을 들을 수밖에 없고 네, 뭐 마음에 안 들면 자르면 되고 네, 그리고 그리고 뭐 뭐 이제 새벽 근무나 이런 밤 근무 같은 것도 군말 없이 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로 이제 프리랜서 앵커 채용이 좀 회사에서 자리를 잡은 거예요.
안 들으면 자르면 되고 또 뽑으면 되고. 아하. 그때 그렇게 됐구나. 그것도 이명박이야? 아, 나 정말. 음. 그래야지 뭐.
써보니 좋으니 회사에서 그 누구도 이때까지 그걸 이제 개선을 하려고 하지 않았던 거죠.
음. 아, 그럼, 그럼 저기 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는 아직도 저, 저기 공채로 하고.
그렇죠. 근데 엠비씨에서 몇 년 전에 그 박근혜 정부 그, 그 국정농단 앞두고 엠비씨에서도 아나운서를 계약직으로 네, 채용을 해서 거기는 이제 소송을 하고 그 아나운서들이 복지, 복귀를 했죠.
어, 어, 어. 음. 음. 어. 어. 맞아, 그랬었어. 어. 그렇게 했어.
네.
그때, 그때 뭐였냐면, 아나운서들이 다 거시기 하니까 저기 뭐 신동호 그런 인간들 있잖아.
음,
배현진이 이런 애들이 잡고 있을 때, 그때 이제 그 저기 뽑았다가 다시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요거 계속 그 사람들이 이제 방거챙이가 된 거야.
음.
붕 떠버렸었지. 근데 뭐 소송 건다고 하더니 이긴 거야?
네네. 거기 아나운서들은 네, 네.
아, 그렇게. 음, 그렇게 결론이 났구나. 어찌됐건 뭐, 그 사람들이 뭔 죄야.
복귀를 했습니다.
어쨌든 그 잘 됐네. 아무튼 그래서 귀령 씨가 그렇게 해가지고, 어,
네. 그래서 고민이 많았죠. 그러니까 어 저도 이십 대 후반에 입사를 했는데 그때는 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결혼한 선배들이 아이를 가지게 되면 회사를 반강제적으로 그만두게 되잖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프리랜서들은 비정규직들은 뭐 출산 휴가나 육아휴직이 보장되지 않으니까.
음. 아, 그것도 그래? 그 여성 아나운서들은 진짜 끝이겠네, 경력이?
그렇죠. 그래서 선배들이 못 돌아왔어요.
어, 여자 선배들이.
근데 네, 여자 그 여성 선배들이 못 돌아왔고 그때 이제 막 안타깝긴 했는데 당장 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어, 음, 음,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더 안 좋아지기만 하고 여건이.
음,
그래서 이제 저도 서른셋, 서른넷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막막해지는 거죠.
음. 잘했어, 질렀어. 질른 거 잘한 거야.
그래서 개인적으로 고민이 많아서 원래 퇴사는 결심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일은 즐겁게 해야 되거든. 그게 안 되면은 그게, 그게 뭐냐고.
음,
잘 질렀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와이티엔에서 나왔단 말이야.
네네.
나와갖고 대선 캠프에 들어간 거지. 호프집에 갔는데 옆에 거기 와이티엔 저기 뭐 간부급 이거 온 거야.
어, 음,
그래서 간부급이 성향이 다르잖아. 이상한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 진짜 예전부터 이제 막 그만둘 각오로 막 들이받은 사람들이 있고, 노종면이 있는 거야.
음, 어,
아, 이 모임은 정상적인 모임이구나. <laughs> 그래서 반갑게 인사를 했지. 앞에 이동형이 있었다고.
음,
이동형한테는 눈길도 안 줘. 나만 보고 어이구 성범씨.
아.
아, 어, 어.
근데 저 그때 같이 누가 계셨던 줄 알아요. 뉴스가 있는 저녁 과거에 팀장했던.
부장. 뉴스가 있는 저녁 팀장님이 있었고, 그리고 저기 뭐 여러, 여러 분 있었어.
네.
저기 하여튼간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저기 되게 진짜 기자 정신이 있는 분들 같은 느낌이었어요. 노종면 있으니까 다 그렇겠지 뭐. 어.
근데 그 선배가 뉴스가 있는 저녁에 팀장으로 계시다가 지금 비보도 부문으로 인사가 나서 가 계세요.
음. 음. 한, 한직이네?
그러니까 그 대선, 네, 대선 끝나고 선거 결과가 나오자마자 그 진짜 바로 며칠 뒤에 뉴스가 있는 저녁에 그 저희는 보도 제작국에서 관할을 했는데 보도 제작국의 국장님이랑 그다음에 뉴스가 있는 저녁 팀장님이랑 비보도 부문으로 발령이 나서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거죠.
끝나고 대박. 잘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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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래서 뭐, 뭐, 뭐 무슨 관리하고 이런 데로 갔구나 또. 옛날에 엠비씨 기자들 창, 창고 관리하고 스케이트장 정리시키듯이.
네네. 그렇죠. 회사에서 그냥 너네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거죠.
야. 그러면 그,
그러니까 그 얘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음,
왜 김건희 씨가 뭐 대통령 되기만 하면 정권 잡기만 하면 알아서 다 긴다고.
음, 음. 그렇게 된 거지 뭐.
아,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그 전부터 저기 노조의 몇 명은 되게 이, 이동형도 하차시키라고 그러고 막 그런 얘기도 많이 있었잖아요.
음. 어, 그러네. 이동형 작가님도 라디오 복귀 못 하셨잖아요.
걔는 지가 그만둔다 그랬지 뭐.
어.
<laughs> 자, 김진웅님, 와이프 외출 중 혼술하고 있는데 성범님, 우리 좀 더 참고 힘내면 좋은 생각 세상 오겠죠?
음.
예, 그렇게 생각해야죠. 여자멋지님 감사하고요. 우리 곰수님이 성범형, 안귀령 대변인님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해주셨어요. 예, 여기, 여기 막창 다음에 또 하나 준비돼 있습니다.
막창 맛있겠다.
와, 지금 소리가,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야, 와, 이거 대박인데? 와, 야, 이거 어떻게 하냐?
귀령이 어디 안씨인지 안 나오네라고 하시는데 저 순흥 안씨예요.
어디 안씨?
순흥 안씨요.
아, 순흥!
순흥. 네, 네.
순흥! 누가 안 씌워서 내가 들어봤는데 그 사람도 순흥 안씨인데?
안씨가 거의 다 순흥이지 않나?
응. 어우씨, 어디 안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저거 막창 저거 정말 맛있겠다. 와, 저 소리 봐. 생막창이라 그런지 느낌이 다르네. 예전에 와서 먹었을 땐 여기 편의점에서 냉동 막창 있거든.
음.
거기서 사다가 먹었었는데. 그래서 이제 어 뭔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진로 나온 거 아니에요.
저, 네. 네네.
박차고 나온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캠프로 들어갔어요. 어떻게 들어가게 된 거야?
당에서 연락이 와서, 네네.
연락이 와가지고. 그러면 변상욱인가? <laughs> 어떻게, 아니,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는 알아야 당에서 얘기가 들어올 거 아니야.
아, 네네.
어, 그래서 아하, 음, 음,
그래서 이제 만나서 인재 영입을 담당하셨던 분과 백혜련 의원님이 인재 영입 단장이셨어요.
음, 음. 아, 그랬구나.
그래서 네, 백혜련 의원님이 연락 주셔서 아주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만나서
음, 어, 어. 보통 그 인재영입 한다고 만나면 뭐 물어봐?
그래서 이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리고 이제 백혜련 의원님 주변에서 이제 저를 추천하셨다고 들었어요.
어, 음, 어,
그러니까 백혜련 의원님도 저를 만나서 좀 얘기를 들어보고 싶으셨겠죠.
어,
그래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그리고 뭐, 뭐 지금 당이 처한, 당시에 당이 처한 상황, 뭐 해줬으면 하는 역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어, 어, 어. 그래서 저기 백혜련 의원이 아, 어떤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서.
그래서 그때
음, 음, 어.
음, 여러 가지 역할.
가만히 있어. 그러면은 저기 예를 들면 그 인재 영입을 한다고 하면 선거가 끝나면은 이제 저 당에서 이런 이런 일을 해주세요.
네.
뭐 이 정도는 있어야 되, 되는 거 아니야?
아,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뭐 경력 같은 걸 잘 활용할 수 있는 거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그 대변인 겸 미디어 센터 부센터장으로 들어가서 당에서 이제 행사 진행도 하고 뭐 이재명 후보 인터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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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그거 하고 그래서 선거 끝났잖아.
네, 네.
그러면은 그 여기 부대변인 말고 뭐 다른 거 뭐 어? 공천이라든지 뭐 이런 거.
아, 그 선거 끝나고는 그 공천관리위원회 위원으로 또 임명을 해주셔서 당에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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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천관리위원회 들어갔구나. 근데 공천관리위원회 개판이었는데? 아, 물론, 물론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니었겠지만은 어땠어요, 분위기?
음,
직접 안에서, 안에서 겪은 거는?
음, 근데 공관위랑 전략 공관위가 따로 있었는데, 네,
음, 아, 맞아. 전략공관위 이원욱 위원회가 있었던 거 아니야?
네, 네.
<laughs> 그래서요. <laughs> 응.
전략 공관위는 이원욱 의원이 이제 위원장으로 계셨고, 공관위는 김태년 의원이 위원장으로 계셨고, 그래서 중앙당 공관위에서
어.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아. 본인은? 본인은 전략공관위하고 상관이 없다 그거 아니요. 그러니까 저, 저기, 저기, 소... 아, 예.
먹어도 되는 거죠, 이제.
얘가 진짜 열심히 왔어.
맛있겠다.
자, 그럼 건배하고, 여러분, 자, 건배 한번 합시다.
네.
자, 건배. 자. 음. 야, 여기, 여기 이사님이 하신 거니까 파김치하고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어.
네. <gasps> 맛있겠다.
난데 막창을 일단 소스 찍어 먹어야지 뭐.
잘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와.
예!